네, 안녕하세요. 네, 익형입니다. 뉴발란스 에스씨 엘리트 네, 브이 포 왔고요. 하나 더 구매하였습니다. <coughs> 제가 아직 감기가 <laughs> 다, 다 낫지 않아가지고 어, 아무튼 제 개인적으로 카본화를 많이 신어보지는 않았지만 정말, 어, 착화감도 좋고 반발력도 있고, 제가 물론 뭐 러닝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음, 러닝 마라톤 반년 말고 나름 러닝 십 킬로미터씩 꾸준히 한 십 년 동안 한 사람으로서 진짜 가볍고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. 나이키 알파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고 너무 가격대가 너무 높고 해서 제가 도전하기 어렵지만, 그래도 뉴발란스 에스씨 엘리트 브이 포 정도는 삼십만 원 정도고, 물론 뭐 적은 가격은 아니지만 좋은 진짜 레이싱화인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마치고 자고 일어나서 내일 또 한번 멋있게 달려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. 자.